자, 새로운 개체를 사각형 박스를 하나 추가를 해볼게요. 자, 여기다가 네, 하나를 만들었습니다. 네, 그냥 사각형 박스만 가면 심심하니까 네, 약간의 모델링을 해보겠습니다. 네, 3번을 눌러서 자, Shift X는 단축키로 Extrude입니다. 됐습니다. 이거를 이제 가져가 보도록 하죠. 예, 좌우로 하나씩 배치를 해볼까요? 자, 센터가 지금 딴 데로 가 있습니다. 그래서 center bounding box center를 해주면 이제 이쪽으로 오고, 네, Shift D 해서 선택을 하고 이를 push selected. 네, 세 개가 한 번에 딱 들어왔습니다. 네, export 하지 않고 바로 안에서 모델링해서 넘기니까 예, 세 개가 한꺼번에 들어오니까 되게 편리합니다. 그런데 이게 이름은 어떻게 되어 있을까요? 한번 컨트롤 B 해가지고 볼까요? Untitled Mesh 638, 642 이런 식으로 이름은 지금 이제 여기 보시면은 얘를 갖다가 configure에서 보면 이제 아이템 아이디로 해놨기 때문에 이름이 그대로 넘어가지는 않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네, 돼 있고 얘를 갖다가 save all을 하면 이제 저장이 되고요.
저장 시간이 좀 걸리네요. Map까지 save하느라 그럽니다. 그래서 얘를 두 번 클릭을 해가지고 지금 좌표 문제 때문에 누워 있는데 얘를 갖다가 UV를 한번 보겠습니다. UV를 같게 들어왔습니다. 지금 보시면 네. 컬러 채널, 컬러 UV 채널 이렇게 들어갔고요. 그리고 이거의 두 번째 UV 채널은 지금 언리얼이 알아서 스스로 피는 걸로 보입니다. 이게 automatic으로 그림자 채널을 펴서 가져온 것으로 보입니다. 네, 성공적으로 이렇게 mesh item이 왔다 갔다 하는 것들을 네, 보실 수가 있으십니다.